저희가 또 계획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네.
이 대회는 대회고 저희가 또 이번에 한번 뜻깊은 또 어떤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자 해서 마스터 클래스를 한번 좀 해보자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SMP 쪽에서 개인적인 어떤 그 개인 강의, 개인 세미나를 해달라는 분들이 워낙 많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거든요. 제가 이번에 주최자가 된 기념으로 제가 좀 스페셜하게 그런 속성 과정으로 좀 이런 걸 막 수익 창출보다는 조금 더 우리나라 사람들이 파워죠.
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기술이 좋다. PMU 쪽에서 SMP 쪽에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기술 좋다는 거를 좀 알리는 데 있어서 좀 우리가 좀 취지를 두자. 근데 그런 부분마저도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나서 한 얘기들이 어느 하나 너무 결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 부분도 너무 한치 망설임 없이 왜 거의 뭐 VIP로 초대받아서 세미나 하시는데 제가 이런 취지를 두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저하고 같이 동참하셔서 좀 그 금액을 많이 낮춰서 좀 많은 분들한테 좀 보여주자라는 걸로 결론 냈죠. 맞죠?
그렇죠. 이제 한국에서 의미 있는 최초의 대회이다 보니까 의미 있게. 대표님, 질문을 하나 해도 될까요?
그럼요.
근데 해외 시장 우리가 계속 나가야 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해외 시장을 계속 나가야 되는 이유가 뭔지를 얘기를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해외 나가보라고 하는 거는 조금 더 우리나라도 전 세계 한 나라일 뿐이잖아요. 근데 국제적으로 나가게 되면은 확실히 여러분들 기술에 대한 거를 가치를 인정받기도 쉽고 아마 더 큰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여기 원장님도 해외 다니면은 거의 스페셜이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WULOP에 오시는 분들한테 해외 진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과 어떤 그런 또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저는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해외 진출 2013년도에 중국을 나가면서 그 이후에 이제 미국 시장의 문을 두드리는 데까지 거의 10년 가까이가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이 시장을 한번 진출하고 나니까 힘들었지만 다른 데서 러브콜이 계속 오는 거예요. 하나의 컨퍼런스에 포스팅된 내용을 보고 다른 또 컨퍼런스라든지 이런 데서 또 세미나를 좀 해달라고 많이 연락이 와요. 그런 데 있어서 이 WULOP은 65개국이 보는 곳인데 자기를 브랜딩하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너무너무 큰 시장인 것 같아요.
꿈만 꾸지 마시고.
그럼요. 얼마든지 충분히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십니다.
이건 대회하고 상관이 없어요.
아까부터 자꾸 눈이 갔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냥 경품이에요. 통에다가 나중에 막 손을 해가지고 모든 참석하는 분들한테 한마디로 티켓이 나가서 뽑기죠.
네. 네. 정말요?
뽑기로 1등을 하게 되면
와, 이 순금인 거예요? 와, 여기 적혀져 있어요. 바가, 와, 굉장히 무거워요.
순금 30돈.
그래서 앞에는 WULOP이고 뒤에 보면은 D.Chris에 대한 제가 이 내용은 뭐냐면 우리나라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한 기념으로 제가 D.Chris가 직접 이런 것들을 좀 경품으로 이렇게 마련했습니다라는 내용이에요.
오, 그럼요.
그래서 지금 통에 넣어놨는데 얘도 순금이에요.
어머! 네.
세 돈. 그 세 돈을 총 7개.
와, 세 돈이면 시세가. 와, 행운의 숫자네요.
네, 행운의 숫자.
와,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돌아가게끔 해서 이거 자체를 받는다는 거가 가문의 영광일 것 같아요.
난 내가 봤을 때 1등보다 이때 이거 받았을 때 환호성이 제일 클 것 같아.
네. 아니, 대표님, 여기 보니까 진짜 순금이라서 그런지 약간 쉐입이 휘어졌어.
네. 맞아요.
와, 진짜 순금 같네요.
그래서 얘를 그래서 여기 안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아, 네네.
그때 혹시 이렇게 휘어질까 봐.
네네.
자, 여기까지 할까요? 자, 아무튼 WULOP KOREA 여러분들 오시면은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 확신이 듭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